이 표적의 첫 번째 비밀은 불쌍히 여기심에 있습니다. 예수님은 자신에게 나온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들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셨고 또 그들에게 먹을 것도 주신 것입니다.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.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하는 내 살이라. 예수님은 생명의 떡으로 그리고 참된 음료로 우리에게 자신을 주신 것입니다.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시는 것은 예수님과의 하나됨, 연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마치 여러분, 육신의 떡이 그리고 육신의 음료가 우리 몸에 들어가면 형체가 없어지고 소화가 되고 그 사람에게 흡수가 되고 그 사람과 하나가 되어서 그 사람에게 힘이 되고 생명이 되는 것이죠. 그것처럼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자신을 주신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십니다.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 있을지라도, 그래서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, 믿은 지가 오래됐지만 성숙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우리에게 때마다 은혜의 떡을 주시고 자신을 주심으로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. 두 번째로 표적의 비밀은 우리가 드린 작은 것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신다는 겁니다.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이 가지고 있던 물고기 2마리, 보리떡 5개를 사용하셔서 역사를 일으키셨어요. 남자만 5,000명이 먹었습니다. 그때 이 보리떡 5개, 물고기 2마리는 아주 미미한 것입니다. 그런데 주님의 역사가 물고기 2마리, 보리떡 5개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예수님이 물고기 2마리, 보리떡 5개를 가지고 오게 하셨어요. 그것을 놓고 축사하셨어요. 감사기도 하셨어요. 그리고서 이것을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떡을 떼요. 그리고 뗀 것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제자들이 다시 그것을 사람들에게 갖다 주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. 블레셋의 구척 거인 골리앗 앞에서 다윗이 그의 주머니 속에 가지고 갔던 것이 작은 돌멩이였어요. 물맷돌. 그런데 그 물맷돌로 하나님은 골리앗을 쓰러뜨리시죠. 먹을 것을 구할 수 없는 절대 불가능한 빈들에서, 그것도 저녁에 한두 명도 아니라 수천 명을 먹어야 하는 그 상황에서 주님은 무리가 갖고 있었던 보리떡 5개, 물고기 2마리, 그것을 통해서 역사에 개입하시고 기적을 일으키신 것입니다. 여러분, 나에게 남은 것이 눈물밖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. 나에게 남은 것이 시간밖에 없다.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것밖에 다른 일을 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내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을 주님께 드릴 때 주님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개입하시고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의 눈물을 드리시고 여러분의 시간을 드리시고 여러분의 생명을 드리십시오. 주님께서 그것을 물맷돌같이 사용하셔서 그 작은 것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흑암과 사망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 얽어맨 것을 끊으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우리를 다시 세우시는 역사를 행하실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을 의지하십시오.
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결심만으로 되지 않습니다. 죄 가운데 빠져있던 사람이 그 죄에서 빠져나와서 죄를 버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리, 의로운 자리로 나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. 피를 흘려야지만이 그 죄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. 그 역사 가운데 날 사랑하시고 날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을 바라보십시오. 그리고 그 주님께 내 눈물을 드리고 내 시간을 드리고 내 물질을 드리고, 그러면 주님께서 오병이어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고 행하시는 것입니다.